사실 내가 오늘 아침에 새벽에 내가 독일에다 전화를 하고 브렉시트가 과연 실현될 것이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거의 아닐 거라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그렇게 염려를 안 해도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현실로 이게 지금 다가와서 그러면 그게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이냐 하는 측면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지금 이 갑작스럽게 브렉시트를 갖다가 직면하게 되기 때문에 금융시장이 아주 매우 동요하는 양상을 갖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구라파 증시도 그렇고 미국 증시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만은 뉴욕 증시도 거의 비슷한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은 꽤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근데 실질적으로 이 브렉시트 자체가 경제 실상에서 보는 것보다는 심리적인 효과가 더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막연하게 소위 구라파 EU 중에서 두 번째 가는 큰 경제가 탈퇴를 했기 때문에 그 EU 경제 성장에 영향을 미치고 나아가서는 세계 경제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앞으로 2년 정도의 유예 기간을 갖고서 조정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오늘 날짜로 다 느끼는 그러한 소위 경제적인 충격이 지속되리라고는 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가서 오늘날 이렇게 브렉시트 같은 것이 발생하게 된 기본적인 배경을 보고 같으면 좀 세계적인 추세가 있는 이 양극화 문제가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이럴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난번 미국의 영국 하원 의원 선거에서 카메론 정부가 선거를 이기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국민들의 정서를 활용을 해서 2016년에 탈퇴를 국민에게 묻겠다 해서 이게 현상으로 나타난 건데, 결국은 영국의 노인 세대, 영국의 젊은 세대, 이 사람들이 특히 EU에 가입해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무슨 손해를 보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가지고서 이 브렉시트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 실제로 볼 것 같으면 영국이 아마 이 브렉시트로 해서 잃어버린 손실이 더 클 거라고 이렇게 다들 예상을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은 나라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우리가 지금 사실 흔히 얘기를 해서 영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돈이 혹시 완전히 빠져나가지 않겠느냐, 그러면 우리 금융시장에도 혼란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이런 추측들도 할 수 있는데, 근데 돈이라는 것이 그렇게 금방 빠져나가거나 그런 현상은 안 생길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무엇이 문제냐면 막연하게 우리 경제에 대해서 이러고저러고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참 실상을 분명하게 이렇게 관찰을 해서 국민이 신뢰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신뢰를 가질 수 있는 얘기를 갖다 해줘야 되는데, 아마 오늘 내일 신문을 볼 것 같으면은 아마 굉장히 요란스럽게 이 브렉시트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 해서 아마 경제부에서들 요란하게 많이 쓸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거를 봤을 적에 항상 느끼는 건데, 또 일부 정부에서는 우리는 철저하게 준비가 잘 돼 있고 한국 경제에 건강한 상태에 있으니까 염려를 안 해도 된다 하는 또 이런 식의 발표도 나오고 이제 그럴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치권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너무 충격적으로 반응을 보일 필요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 브렉시트로 인해서 제일 지금 관련이 돼 있는 소위 경제 부럭이 EU 자체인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노르웨이라는 나라가 아마 지금 EU에 가입이 되지 않고 EU에 적용되는 모든 규정을 준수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EU를 갖다 자기 국내 시장처럼 활용을 하려면은 EU의 규정을 다 따라야 되기 때문에 노르웨이는 그걸 다 따르고 있는데, 이제 영국도 결국 가서 그러한 노르웨이 같은 형태를 아마 따르지 않으면은 굉장히 더 어려워질 거예요. 근데 영국이 탈퇴를 한 이상 자기네들은 지금 EU의 내국 시장 규정을 지키기 싫어서 그만뒀기 때문에 아마 자기네들한테 특별 대우를 좀 해주지 않으면은 그걸 못 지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EU 입장에서는 그거를 특별 대우를 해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영국의 특별 대우를 갖다가 해줬다가는 불란손이 다른 회원국들도 빠져나가가지고서 우리도 그런 대우를 해달라고 그러기 때문에 그건 아마 절대적으로 그건 허용이 불가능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지금 문제는 이 금융시장에 조금 변화가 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영국의 시티가 과연 오늘날처럼 존재할 수 있겠느냐. 영국의 그 시티라고 하는 데가 사실 금융의 본산이 돼가지고서 영국 경제에 가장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는데, 영국에 가서 있는 상당수의 외국 은행들이 런던에 있지 않고 장소를 갖다가 프랑크푸르트 쪽으로 옮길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치면은 시티에서 영국이 국가 세입으로 들어가는 돈이 약 3분의 1쯤 됩니다. 그게. 예? 이제 그런저런 거를 등등 생각을 하면은 뭐 영국의 소위 경제가 한 마이너스 6% 정도의 이 영향을 갖다 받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영국 경제가 지금 구라파 경제 중에서는 조금 잘 나간다고 하는 경제인데 이걸로 인해서 금년에 상당히 많은 충격이 있으리라고 봐요. 그런데 우리하고 관계는 뭐냐면은 영국이 EU에서 탈퇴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EU하고 소위 FTA를 갖다 맺고 있는데 그 FTA 문제를 갖다 영국하고 따로 이제 해야 하는 그러한 지난한 과정이 있어가지고 이 제도적인 관계를 갖다가 재정립을 하는데 상당히 많이 이제 시간은 소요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상상하는 식으로 뭐 이것이 2008년, 2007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에서 발생했던 그러한 충격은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실질적으로 내가 좀 여기 오기 전에도 그쪽하고 통화를 해봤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놀란 기색이 아니에요. 그런 거 보면은 뭐 우리가 뭐 이 브렉시트라는 것이 하나의 사건으로 발생한 건데 영국 경제가 그래도 세계 경제 한 5위쯤 되는 그러한 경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영국 경제 그 자체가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일본의 경제가 세계 경제의 약 한 8% 정도에 차지하고 있지만 일본이 한 20년 동안 지금 소위 잃어버린 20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그렇게 세계 경제에 크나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어요. 예, 그런 걸 갖다 참작해 볼 것 같으면은 브렉시트로 인해 가지고서 발생할 수 있는 영국의 경제의 소위 상황이 세계 경제 영향에 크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그런 우리가 뭐 지나치게 이렇게 과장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고, EU 자체는 EU 자체의 논리대로 지금 구성돼 해가는 거니까 사실은 영국이 1973년에 EEC 당시에 구주 공동시장에 가입할 당시에 그때는 영국이 애걸복걸해서 가입을 했어요. 그 자기네들이 보기에 그 6개국 영국 이제 EEC 시장이 잘 협조를 해서 잘 돌아가는 것 같이 보이니까 자기네들이 참 애걸복걸해가지고서 73년에 가입을 했는데, 이제 최근에 와서 자기 경제가 즉 더군다나 최근에 와서는 EU라는 그 자체 내에서는 노동 이동이 마음대로 자유스러우니까 더군다나 이 동굴아파가 터지고 난 다음에 이 동굴아파가 EU에 가입함으로써 동굴아파의 사람들이 자꾸 영국 쪽으로 많이 들어가니까 일자리가 자꾸 없어진다고 생각해서 영국의 젊은 청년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이제 이것이 작동해서 옛날에 빈곤해 가는 노인 세대, 일자리가 없는 젊은 세대, 이게 이제 합작을 해서 저런 문제가 생겨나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도 좀 그냥 남의 일처럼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의 양극화 문제라는 것이 하나의 국가에 어떻게 크게 영향을 갖다 미친다는 측면을 우리가 또 한번 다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며칠간 예를 들어서 이제 다행히 오늘이 주말이기 때문에 내일 토요일, 일요일이 전부 증권시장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을 갖지 않았나. 그래서 이 시간이 지나될 것 같으면은 다 내주 한 초반에 조금 술렁거리다가 다시 진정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주식 가격, 그다음에 환율 뭐 이런 등등이 이제 좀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는 건데, 이건 뭐 역시 시간 문제지 한 4주 정도 지나갈 것 같으면 그 과정 속에서 어느 정도 재조정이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